다른 대표들이 저지르는 수많은 잘못을 보면서도 침묵하고 모른 척하면서 살았었는데 근데 더 이상 그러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비 대표님과의 만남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상담을 하신 예비 대표님께서는 독립법인에서 근무하신 지점장님이십니다. 속해 있던 회사의 대표님과 갈등이 있으셨던 분이십니다. 그 대표님은 점점 매출과 조직이 커지는 지점장님과 소속 팀원들과의 관계를 깨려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하셨던 분이십니다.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며 지점장님과 팀원들의 분란을 주장하셨습니다. 이대로 갈등이 생긴 팀원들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새로운 곳에서 내 사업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나이가 어리고 보험업을 하며 살아온 세월의 시간이 적었다고 해도 대표에게 인격까지 무시당하면 안 되는 것이며 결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당해주니까 무시하는 겁니다. 그래도 되는 줄 알고 어느 누구라도 그런 식으로 취급당하는 걸 봤다면 저부터가 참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대로 당하면서 가만히 계셔야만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 대표님은 앞으로 더 많이 힘드실 것입니다. 대표님들 하루를 살더라도 대표에 맞게 퀄리티 있게 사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태까지는 이런 대표들과 엮이지 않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언젠가 자기 욕심에 배 터지겠지 상관하지 말자. 그럴 시간에 오지랖 떨지 말고 나나 똑바로 살자. 그렇게 반은 귀찮아서 또 반은 내가 바빠서 안 들리는 척 안 보이는 척 다른 대표들이 저지르는 수많은 잘못을 보면서도 침묵하고 모른 척 하면서 살았었는데 근데 더 이상 그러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글과 영상을 통해서 예비 대표님들을 알게 되고 예비 대표님들께 올바른 내용을 전달하고 피해보시는 일이 없도록 돕고 있습니다. 물론 저 하나 이런 생각을 갖고 실천한다고 해서 당장 보험업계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저는 보험업계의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바른 길을 제안하고 싶어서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통하여 바른 대표의 삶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비 대표님들의 고민과 고통의 순간에서 제가 마지막 방어선이니까요. 내가 물러서면 그분들이 이 업계를 떠나거나 영영 돌이킬 수 없는 실패의 길로 가실 테니까 제가 포기하지 말고 조금만 더 노력하면 그분들이 발전하는 거니까 저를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비현실적인 꿈이 아닙니다. 아직도 돈 많이 버는 대표보다 좋은 대표가 되고 싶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대표가 되면 돈은 자연적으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욕하는 돈만 쫓아가는 대표들처럼 되다가는 자기 대표 수명을 깎아먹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지켜줬으면 하는 가치들을 저뿐만 아니라 보험으로 사업하기 예비 대표님들께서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살아간다는 건 매일매일 새로운 길로 접어든다는 것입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매일매일 쏟아져 들어오는 현실과 마주하면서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매 순간 정답을 찾을 수는 없지만 우리가 왜 이 일을 하고 있으며 왜 이 일을 앞으로 해야만 하는지 가치를 알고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포기하는 순간 우리의 꿈은 끝이 나는 것입니다. 부담이 되더라도 감수할 만한 부담이 있는 선택입니다. 그 과정 자체를 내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다는 것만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상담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보험사업으로 연금 마련하는 기회를 제공해 드립니다. 저희의 이 업계 안에서의 작은 움직임이 큰 파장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을 돕고 상하관계가 아닌 수평관계에서 함께하려 하는 것입니다. 신입은 상담하지 않습니다. 보험으로 큰 돈을 버는 방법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성공하고 싶고 욕심이 있는 설계사님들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